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오백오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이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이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이백삼십이 명이요 그 외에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칠천 명이더라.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삼십이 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벤하닷이 정탐꾼을 보냈더니 그들이 보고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하니라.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이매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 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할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아멘. 읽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넉넉히 이기게 하신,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부터 저희가 열왕기상 이십 장을 보고 있어요. 어, 이 열왕기상 이십 장은 벤하닷이 아람 왕이죠. 벤하닷이 북이스라엘을 침공하는 전쟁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두 사건을 얘기해요. 전쟁이 두 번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는 이 첫 번째 전쟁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악인이 등장을 하죠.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그리고 이방 땅 아람의 왕 벤하닷, 두 명 다 악한 왕으로 등장합니다. 이방 왕이었던 이 벤하닷은요, 아직 전쟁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승리를 장담하면서 삼십이 명의 연합군과 같이 술잔치를 하고 있었고요. 어제도 그랬어요. 그때 오늘도 이렇게, 어, 똑같이 술을 마시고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인 아합은요, 아람이 사마리아를 이렇게 포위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할 바를 몰라서 그저 안절부절 너무나 많은 대군한테 휩싸여 있고 위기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어제 저희가 설교를 들은 가운데 하나님께서 악한 왕임에도 불구하고 이 아합을 정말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하는 그런 설교의 내용을 저희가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장 악한 왕이었던 이 아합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기회를 주시려고 아합에게 오늘 많은 것들을 말씀하시는데 아합은 전혀 깨닫지도 못하고 그리고 돌이키지도 않습니다. 어제는 아합 왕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저희가 설교를 들었고요. 오늘은 이 아합 왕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시고자 상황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전쟁 가운데 아람 왕의 군인들의 숫자는요, 십만 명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아주 큰 군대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람, 아합, 아합 왕 입장에서는 정말 큰일이 난 겁니다. 결코 이길 수가 없는 전쟁이 지금 코앞에 있는 국가적인 위기적 상황에 놓여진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전쟁의 결과가 나오는데 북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나요. 아합 왕이 이깁니다. 상식적으로 보면은 절대 이길 수 없는 전쟁이거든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이겨요. 어떻게 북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었느냐면 하나님께서 개입, 개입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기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어, 이기게 하신 이 전쟁이라는 것을 잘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 있는데요. 저희가 십삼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한 선지자가 갑자기 등장하죠. 어, 이 선지자가 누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선지자가 갑자기 아합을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아합에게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바로 아, 아람의 군대를 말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오늘 그들을 내 손에, 아합의 손에 넘기리니 이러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전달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를 통해서 아합에게 이렇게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합은 아주 악한 왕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왕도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믿음이 좋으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지난 토요일 날 어, 설교를 들었어요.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는데 토요일 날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 그러니까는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합의 사람들이랑 엘리야가 이 바알의 선지자들하고 같이 대결을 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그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편에 서야 될지 아니면 바알 우상의 편에 서야 될지 머뭇머뭇하고 있었던 그 사람들이 바로 이 지금 북이스라엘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전쟁에, 이런 사람들의 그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왜 개입을 하시는 걸까? 십삼 절 하반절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보시면요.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 되심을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이 전쟁을 개입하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언약의 하나님이시잖아요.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하나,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언약의 하나님께서 위기에 처한 이 북이스라엘을 직접 찾아오셔서 전쟁의 승리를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서 저희가 알아야 할, 알아, 알아야 할 하나님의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하면, 첫 번째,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현재 상황을 역전시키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아합은 이 임박한 전쟁 앞에서 상황을 역전시킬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국가적인 위기의 상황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한 선지자를 통해서 아합에게 직접 찾아오셨고요. 이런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제와는 다르게 완전히 상황이 역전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아합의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합을 찾아가서 선지자를 통해서 승리를 약속해 주십니다. 아합을 찾아가신 그 하나님은요, 지금 여전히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실 때 역전시키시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마치 아합이 굉장히 신앙이 좋은 사람인 것처럼 나와요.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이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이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이 십사 절 말씀만 보면 지금 누구하고 누구하고 대답을 하고 묻고 대, 말을 대화를 하고 있는 겁니까? 아합이 선지자에게 묻고요. 그리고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이 장면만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마치 다윗같이 보여요. 왜냐하면 다윗이 늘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보았거든요. 마치 아합이 다윗인가 이런 착각이 들 정도인데요. 그런데 보기에는 이렇게 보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은 정말 다른 거죠. 아합은 철저하게 종교인이었습니다. 그것도 다른 우상을 섬기는, 바알을 섬기는 그저 종교인에 불과했습니다. 저, 전혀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의 삶의 열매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저희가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가면 나봇의 그 포도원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때 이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 싶어서 나봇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빼앗습니다. 이렇게 여전히 악한 왕이었어요, 아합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악한 아합 왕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이렇게 오늘 직접 찾아오시고 그리고 큰 승리를 안겨주시는 은혜를 주세요. 그런데 아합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요. 결국 이십이 장에 가서는 하나님의 심판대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마치 엄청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요, 아합은 끝까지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습니다. 십사 절 끝에도 보면 아합이 그렇게 물어봐요. 누가 싸움을 시작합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가 왕이 시작을 하십시오. 왕이 먼저 나가십시오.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그런데 아합이 전쟁을 먼저 시작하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맨 앞에 나서지를 않아요. 십칠 절 말씀 보시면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다고 십칠 절 말씀에 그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거의 이길 때쯤 해서, 그러니까 이십일 절 보시면요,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이게 아합 왕이죠. 이스라엘 왕이 그때서야 이제 나간 거예요. 그때서야 전쟁이 거의 이길 때쯤 되니까 아합 왕이 그때서야 나가서 전쟁에서 크게 이겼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십사 절 말씀 보시면요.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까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을 듣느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군대를 구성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선지자의 말에 따라서 아합은 군대를 소집해요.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 이백삼십이 명과 그리고 그 외에 칠천 명을 소집합니다. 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이백삼십이 명이요 그 외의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칠천 명이더라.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이라고 했죠. 아마도 각 지방의 통치자들에게 소속된 젊은 군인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젊은 장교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아직 전쟁 경험이 많지 않은 그런 젊은 사람들이라는 뜻이겠죠. 이 사람들의 숫자가 이백삼십이 명이고요. 그 외에 칠천 명이 북이스라엘의 군인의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칠천여 명의 사람들과 그리고 십만 대군쯤 되는 사람들이 싸워서 이긴다는 것은요, 불가능한 일이죠. 더구나 전쟁 경험이 부족한 젊은 청년들을 앞세워서 어떻게 전쟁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이 결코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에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것을 보여주시고자 이 전쟁을 이렇게 지금 이끌고 나가시는 것입니까?
누구를 위한 전쟁입니까? 이 전쟁은 결코 아합을 위한 전쟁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언약 백성을 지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특단의 조치이며 그리고 특별한 은혜의 간섭하심이십니다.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을 남겨뒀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으셨어요. 물론 거기서 말씀하신 칠천 명과 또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칠천 명이 같은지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건 제 생각이지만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나가시는 것을 볼 때에 분명히 하나님의 어떤 주권적인 섭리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저는 어, 확실히 생각이 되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에서는 이백삼십이 명의 청년들과 그 칠천 명을 통해서 십만 대군을 물리쳐서 크게 이겼다고 오늘 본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승리를 이끄는 데 쓰임받은 이 칠천 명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합의 위선적인 모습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아합이 어디가 예뻐서 이렇게 승리를 주시기, 승리를 주신 것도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그 언약 때문에 이 백성들을 지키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상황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려고 이렇게 전쟁에 나서서 당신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저희들도 남은 자 칠천 명처럼 참된 믿음과 순종으로 그리고 하나님께 그렇게 신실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북이스라엘은 아람과의 전쟁에서 크게 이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상황을 역전시켜서 북이스라엘이 승리하도록 도와주셨고요. 하나님께서는 아합이나 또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이 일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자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서 저희가 알아야 할 하나님 두 번째는요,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그 백성을 전쟁에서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백성에게 다시 한번 돌이키고자 하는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언약적인 책임을 다하시기 때문에 이토록 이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이들의 그 우상숭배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또 기회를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직접 찾아가셔서 승리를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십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이십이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이십이 절은 그 선지자죠. 아까 찾아갔던 그 한 선지자가 이제 전쟁이 끝난 다음에 아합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말을 합니다. 큰 승리를 거둔 아합에게 선지자가 두 번째 전쟁을 예고를 해요. 그러면서 아합에게 힘을 키워라 이렇게 조언을 해줍니다. 지금은 승리의 기쁨에 젖어 있는 이 아합 왕에게 힘을 키우라고 말을 해줍니다. 해가 바뀌면 내년에 아람 왕이 다시 공격을 할 거다. 그러니까 그때를 준비하십시오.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 선지자가 아, 아합 왕에게 했던 이 조언의 참된 의미가 무엇일까요? 단순히 아합에게 힘을 키우라고 한 말이 국력을 준비해라, 군사를 모아라 이런 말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인 이 선지자가 단순히 국력만 가지고 이 말을 했을 것 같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선지자는 아합에게 아주 중요한 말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아합이 하나님을 깨닫기를 원했어요. 끝까지 한 말씀이라도 더해서 도대, 도대체 깨달아라. 승리에 도취되어 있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이켜라. 우상숭배를 멈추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거기서부터 그 힘을 다시금 의지해라. 이것을 아합에게 상기시켜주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시고 기회를 주시려고 그렇게 너를 찾아왔으니까 너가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된다. 이 말씀을 지금 선지자가 아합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삼 절에 아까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요. 분명히 그 하나님께서 아합을 찾아오셔서 이렇게 전쟁의 승리를 약속하셨을 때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시려고 이 전쟁을 그렇게 승리로 이끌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끝까지 아합이 좀 기억해 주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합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끝까지 기회를 주시려고 지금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의 조언은 왕에게 힘을 기르라고 할 때 이 힘은요, 군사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바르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이켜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한편 전쟁에서 패배한 아람 왕과 신하들이 다시금 두 번째 전쟁을 위해서 논의하는 내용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아람 왕의 신하들이 자신들이 그 패배한 이유, 그 전쟁에서 패배한 이유를 왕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생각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산의 신이라, 하나님의, 하나님이 산의 신이라서 자신들이 졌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평지에서 싸우면 분명히 그때는 이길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그들에게는 없었던 거죠. 자신들의 우상에 대한 신관이 그저 그들이 갖고 있었던 전부였고요. 그들은 자신들이 의지했던 그 병거가 자신들의 그 최고의, 최고의 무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병거는 평평한 땅에서 평지에서 우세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평지에서 이, 싸우면 분명히 자신들이 이길 것이라고 그렇게 장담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세력을 다시 모으고 전쟁을 준비한다고 해도 이미 그들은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요, 무릎 꿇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서 아합을 찾아가신 그 하나님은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아합이 그렇게 악한 왕임에도 불구하고 아합에게 기회를 주시고자 찾아오신 그 하나님은요, 이 땅에 오신, 지금 저희를 찾아오신, 저희에게 여전히 우리를 늘 노크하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자 찾아와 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직접 우리를 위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일을 완성하셨고요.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에게 성경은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말씀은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전쟁과도 같은 상황이 있으십니까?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분의 사랑 안에서 이미 넉넉히 이길 힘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바른 관계의 힘을 기르시고 영적인 전쟁 앞에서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 힘을 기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에서부터 그 힘은 준비되고 길러집니다. 모든 일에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 우리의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그렇게 역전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며 여호와를 그 기뻐하는 그 힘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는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믿음을 공격하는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진리 안에서 단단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이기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에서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오늘 승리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